2018 저 또한 MBC 예능에 출연하면서 많은 분들께서 정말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셔가지고 제게 정말 뜻깊은 한 해인데요. 뭐 나 혼자 산다, 복면가왕, 라디오스타, 정말 이 최고의 간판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많은 분들이 예뻐해 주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게 연말 마무리를 MBC에서 하기로 결정을 했고요. 오늘 MBC 방송 연예대상 MC를 보면서 많은 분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것들을 준비를 많이 했으니까 기대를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.
혜리 씨, 네, 마이크 받으시고요. 네, 어떻습니까? 오늘 유일한 또 이렇게 여신으로 함께 하시는데요. 전현무 씨도 계시고 승리 씨도 계시고.
네네.
사실 뭐 비밀을 좀 알고 있다면 뭐 몇 가지 풀어놓으시죠. 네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
혜리입니다. 사실 리허설 할 때도 절대 안 알려주시더라고요. 네, 저도 역시 너무 궁금한데 안 알려주시는 걸 보니까 저도 방송으로 네, 진행을 하면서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저는 MBC 예능을 올해는 시청자로서 더 많이 접한 것 같아요. 네, 오늘을 계기로 내년에는 더 MBC에서 많이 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가장 좋아하는 프로그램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 사실은 승리 씨는 뭐 전참 씨를 왼쪽에는 <laughs> 역시 여러 가지 또 하고 있지만
네, 사실 다 너무 재밌게 보고 있는데 저는 아무래도 나 혼자 산다. 네, 네, 아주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.
그렇군요. 네.
네.
전현무 씨 마이크를 네.
네.
아, 관전 포인트 있습니다. MC로서 예, 오늘 뭐 이걸 주의해서 보시면 더 꿀팁일 것 같습니다. 네, 몇 가지 짚어주시죠.
예, 방송 3사 연예대상 축하 무대 중에 제일 재밌는 무대일 겁니다.
맞습니다. 맞습니다.
예, 일단은 그 기대해 주시고 그 사실 이 시상식은 누가 받을까 잘 모르겠을 때 제일 재밌는 거잖아요.
맞습니다. 네.
올해 이제 MBC 대상 후보들 뭐 저랑 김구라 씨 말고 이제 이영자 씨랑 박나래 씨 중에 누가 받을 것인가 많이들 관심이 있으신 것 같아요. 사실은 그거 저도 모르겠어요. 저도 MC인데 뭐 미리 알려주진 않기 때문에 그거가 이제 가장 큰 관전 포인트일 것 같고 베스트 커플상 후보들도 너무 쟁쟁해요.
네. 맞습니다. 네.
예, 누굴 줘도 이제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그래서 그 두 분야를 좀 눈여겨 보시고 축하 무대도 아주 대단하니까 하여튼 뭐 1, 2부 눈을 떼지 못하실 겁니다.
2018년 MBC에서 열일하셨습니다. 네, 여러 가지 프로그램 하셨는데요.
네. 네.
2019년에 MBC 어떻게 예상하시는지. 네.
일단은 뭐 전참시 나 혼자 순항할 거고요.
네.
그리고 이제 새로 들어가는 프로그램들이 있어요. 그것도 이제 굉장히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오는 게 한 2개 정도 있거든요.
네네네.
그래서 굉장히 2019년도 밝을 것이다. 예, 이런 예상이 듭니다. 예, 질문을 좀 안 들으시는 것 같은데.
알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뒤에서 누구 왔다고?